자, 그리고 오늘 15시즌이 이런 거 주네. 15시즌이 열리면서 이제 또 바뀐 게 있죠. 첫 번째로 이 지금 여기다. 여러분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우림군입니다. 우림군이 새로 추가됐습니다. 우림군이 뭐냐, 이렇게 랜덤하게 뜨죠. 이 산적이랑 비슷하게 뜨는 건데 얘는 하루에 10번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6번 남은 거 보면 제가 4번 먹었죠. 4번 먹었는데 10번 공략이 가능하고요. 나오는 병력이 심상치 않긴 합니다. 얘네가 병력이 꽤 많죠. 16,000 곱하기 3 하시면 얼마인지 아시겠죠? 48,000, 거의 뭐 10레벨 토지인데 이게 얘네가 2개 나와요. 2개. 10레벨 토지는 아마 3개의 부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2개 나옵니다. 우림군은. 우림군 2개가 나오고 보상으로 현정석이 나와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무조건 좀 먹는 게 좋습니다. 내가 10레벨 토지 공략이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그리고 우림군 열심히 찾으셔가지고 공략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제 저번에 단주 관련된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. 이 최고급 무기로 돌려가지고 좀 가끔 이런 거 뜬다, 무성, 지제 뭐 이런 거 뜰 수 있다, 호통, 무쌍 이런 거 뜨면 좋다고 말씀드렸죠. 제가 이런 거 뜰 수 있게 여러 번 굴려야 되니까 저는 일단 오늘 하나 먹었어요. 4개 중에 하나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두 개는 먹는 것 같아요. 한두 개 못해도 한두 개는 먹어가지고 요거 단주할 수 있고, 또 여기에다가 추가로 또 시즌으로 보면은 단주 재료를 여기서도 줍니다. 산적이 줘요. 아까 봤던 그 산적이 주기 때문에 문철, 청동 요런 게 원래는 이제 시장 상인에서 얻던 그런 거잖아. 전공교환으로서만 살 수 있던 그런 애들이 이제 여기서도 나온다라는 거. 전공교환 전 진짜 저거 많이 해놨거든요. 근데 현전석이 안 나와가지고, 요게 현정석이 안 나와서 이거 많이 사놨더니 아무 의미가 없어. 저는 이제 그래서 요거는 안 살 거고 시장에서 요거만 이제 해놓고 아이템 만들 겁니다. 요거 12개는 언제 만들라나? 요런 거 있으니까 우림군이 아마 이제 15시즌 나오고 이제 시즌이 끝날 때까지, 1시즌 끝날 때까지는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매일 10개 먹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. 일단 이 19시즌에서는 위연 무장조각이 나오네요. 미친, 미친 게임. 하루 6개 먹을 수 있는데 조각이 6개 나오면은 아, 요거 대박인데? 지금 보자. 얘네가 6개잖아. 그럼 위연은 아마 한 12개 아닐까? 12개 조각으로 위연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? 그럼 하빈투망 무조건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얘기? 아, 요거 좋은 거 아닌가 진짜? 보물지도 이건 그냥 금화 주는 거죠? 돈 주는 거죠? 동전. 몇 개일지 모르겠네. 통장 조각이면 궁금하긴 하다. 위연 궁금하긴 해.